물론 큰 밑그림, 큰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그런데 큰 그림만 제공하고 하는 것으로는 너무 공허해서 정말 우리의 불안감을 씻어주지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혁신학교를 학운위원장으로 몇 번 관여를 해봤는데, 혁신학교는 촌스러워요. 머리가 아닙니다. 가슴으로 아이들을 만나고, 그래서 아이들도 선생님을 필요로 하고 선생님도 아이들을 필요로 하는 그런 관계가 회복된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저는 그 혁신학교 그런 경우가 이제 성공을 했고, 또 하나 학교가 성공한 경우는 공모교장으로 간 학교가 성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학교는 역동성이 있어요. 그런 학교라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 문제가 있지만 문제를 공동체가 같이 고민해서 해결하는 방법, 방식도 다르고, 여하튼 교장 선생님의 그 리더십이 너무너무 달라. 여기서 학교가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학교 현장을 살리는 그런 구체적인 대안을 좀 국가교육회에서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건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 혁신학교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저는 이제 이번에 그 교육을 받으면서 교육지원법을 한번 보게 됐습니다. 교육지원법 제5조를 잠깐 읽어드리면 교육의 자주성에서 1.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교육의 자주성과 전문성을 보장하여야 하며 지역 실정에 맞는 교육을 실시하기 위한 시책 수립을 실시해야 한다. 2번이 학교 운영의 자율성은 존중되며 교직원, 학생, 학부모 및 지역 주민 등은 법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학교 운영에 참여할 수 있다. 저는 여기서 좀 답을 찾고 싶은데요. 요새 그 주민자치회라는 게 이제 서서히 이제 옛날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자치회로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다 지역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느 지역은 학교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동도 있고 하겠지만 학교가 있는 지역 같으면 지역 주민이 아니면 구단위로 이런 그 지역의 자기 학교를 갖다가 그냥 지역 주민들이 다 참여해서 이런 특성화고든 뭐가 됐든 우리 지역의 그 환경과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교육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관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민이 그 학교 운영이나 이런 교육 프로그램 다 참여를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공청회를 통해서 살려나가는 방향은 어떨까? <laughs> 한번 제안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그런 방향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학교가 지역의 학교가 될 건가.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거든요.
그 뭐 성래원 선생님이 돌아가셨지만 늘 얘기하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이 해방되고 나서 밀립학교 설립운동이 막 마을별로 쫙 일어나서 엄청 세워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게 연속해서 우리 해방을 공교육이 섰다면은 주민통제의 학교를 기반으로 한 교육체제가 섰을 겁니다. 상향식에. 근데 그게 미군정이 들어서면서 금지당했어요. 그래서 다 폐교당하고 이렇게 하면서 다시 위에서부터 이렇게 학교 체제가 섰거든요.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제 혁신학교나 뭐 교육자치, 지방자치를 향한 노력들은 그렇게 위에서 거꾸로 세워진 이 교육 시스템이 지역에 이게 뿌리 내리는 작업들을 참 고되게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학교가 그 지역의 학교, 그런 생활 생태계 속에 자리 잡는 그렇게 가지 않으면은 지금 교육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아이들이 왜 자기 정체성이 전반적으로 잘 안 되느냐. 그럼 우리 성장할 때하고 지금만 비교하면 금방 알거든요. 우리가 성장할 때는 뭐 부모가 아무리 바쁘고 관심을 못 써도 형제자매가 많았잖아요. 우리 집은 6남 1녀 제가 여섯째인데 그 속에서 다 이 보호경이 살아 있었거든요. 그리고 동네 나가면 또래놀이 집단도 있고 뭐 동네 형들도 있고 아줌마들도 있고. 그래서 이 자기 정체성의 문제는 이미 다 해결이 된 상태에서 학교에 갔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가정도 뭐 대부분 맞벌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가정도 보호교육 공동화됐습니다. 그리고 지역은 공동체는 그냥 해코지 않으면 큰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래서 교육 불평등이 학교 들어갈 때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유아기서부터. 집안에 여유가 있어서 그 엄마가 전적으로 아이를 돌보고 문제가 발생하면 즉각 즉각 돈 들여 해결하면은 이 아이는 이제 학업이 시작 때 이미 자기 정체에 서 있고 학습 의욕을 갖습니다. 그럼 학습성이 높아요. 근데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맞벌이고 이 보견이 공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정체성이 제대로 형성 안 된 상태에서 학교를 오거든요. 그럼 학업 의욕이 없고 학업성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초기에 격차가 나타나는데 이 지금 학교에서 이걸 계속 벌려버리는 작업을 하거든요. 지금은 교육 불평등이 대학까지 가지도 않습니다. 이미 유치원, 초등학교 단계에서 이미 벌어져가지고 거기서 이미 끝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넘어서려면은 진짜 학교가 지역의 학교로 자리 잡으면서 그 교육 생태계, 생활 생태가 좀 새롭게 구축돼야지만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겠죠. 그런 방향이 핵심적인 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저기 잠깐만요. 예, 예, 아까 그 고춘 선생님께서 혁신 학교 얘기를 했는데 지금 우리 이 자리에는 김용태 그 CBS 기자님 옆에 김옥성 우리 목사님이고 실은 전국 교육희망 네트워크 대표이며 또 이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를 만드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분이에요. 근데 저는 우리 강북구 혁신교육지구에서 작년도 지역분과장으로 활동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이 지역 안에 있는 많은 교육자원들이 이 학교와 학교를 이게 도우면서 이제 마을이 학교다. 마을에 보니까 교육자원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를테면 지역분과 안에도 보면 마을 교사들도 한 200명, 그 중에서 100명 내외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학부모 네트워크가 있는데 학부모 네트워크는 초중고의 학교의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학부모 분과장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각 학교에서 창의 체험 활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같이 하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제 또 모여서 연구들도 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초등학교 저학년을 위해서 보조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부모가 다 일하러 나가기 때문에 이 아이가 학교 갔다 온 다음에 그냥 떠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 위해서 그 지역에 있는 작은 도서관에서 아이들을 모아서 이 아이들을 돌보는 돌봄 사업팀이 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고학년 4, 5, 6학년의 경우는 마을 배움터에서 저기 우리 박혜송 선생님도 그 활동을 같이 하고 이제 그런데 마을 배움터에서 또 그 아이들에게 국영수가 아니라 아이들의 창의성을 기르는 다양한 즐겁게 놀이하면서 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고등학생들을 위해서는 디딤돌 사업팀이 있어가지고 이 아이들 학교에서 나와서 직접 지역에 있는 사업처에 가서 실제로 진로 체험을 하는 그런 활동들을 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교과서 가지고 진로 교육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연 10회 정도를 이제 나가는 거, 2시간씩 나가서 실제로 자기가 가고자 하는 그러한 직업군에 가가지고 이제 배우는 거죠. 이런 경험을 하도록 해서 살아있는 산 교육을 하도록 하는 것들도 있고, 뭐 지역아동센터라든가 이것도 다 이 혁신교육 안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밖에 이제 학교에서 소외된 애들, 학교 밖 아이들을 위해서 지역에 이를테면 그 상선 어린이 공원이라든가, 잠깐만요.
질문 좀 하죠.
뭐 저기 그 우이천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아이들을 돌봐서 그 아이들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네트워크 연결을 하면서 도와주는 역할도 이게 서울형 혁신교육지구에서 강북의 경우는 민관합 거버넌스 형태로 이루어지면서 이 아이들을 돕는 이런 틀이 있는데, 아쉬운 거는 예산이 강북과 강남은 엄청 차이가 있는데 실은 거의 유사한 예산으로 분배가 되어서 지금 그것도 기울어진 운동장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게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우리 김옥수 목사님께서도
저보고 질문을 하라는 거.
아니 질문이 아니고 잠깐 우리 이수정
저는 죄송한데 뒤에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되거든요.
제가 짧게만 한 말씀.
그래요. 그럼 예. 그럼.
네. 그래서 그런 그 모델을 지금 아까 저도 그 김진경 의장님의 말씀을 듣고 다들 말씀하시지만 저도 상당히 김진경 의장님에 대한 오해와 불신이 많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얘기만 듣고, 근데 막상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깊은 어디서 들을 수 없는 인문학적 철학 또 인간에 대한 애정의 바탕 속에서 이렇게 갖고 계셨구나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요. 결국에는 그 우리가 근대 사회의 교육청이든 지금 그 지역교육청이든 그리고 교육부든 다 그런 게 이제 근대 산업 사회의 시스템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러고 있죠. 그들은 민들을 통제해야 되고 교사들을 통제해야 되고 학생들을 통제의 수단을 알고 있고, 그래서 그것을 저희들이 지역에서 그런 근대 시스템을 한번 부딪혀 보자고 하면서 이제 지역에서 뭐 혁신교육지구라고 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강북 같은 경우가 가장 그 속에서 싸워가고 있는 겁니다. 그 관료 체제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학교와 민과 학생이 교사와 어우러져서 진짜 이제 마을의 학교로 <laughs> 싸워볼 것인가 하고 있는데, 결국 사람의 문제죠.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단체에서 제안했던 것이 사실 그런 관료 체제들을 부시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보자 하는 것이 사실 국가교육회의입니다. 국가교육. 근데 이제 국가교육위원회가 지금 그런 한계에 부딪혀 있고, 더더욱이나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이번 정부에서 가장 큰 문제는 청와대가 모든 걸 컨트롤하고 있는데 그 교육 문화 수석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비서관이나 이런 분들이 교육과는 문외한들이 지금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아까 계속 말씀하신 상위 20%의 여론이라고 하면서 정시 확대로 가버린 거고, 이런 식으로만 지금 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참 너무 안타깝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열심히 안에서 고군분투 하시지만은 어떻게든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국가교육, 아니, 저기 청와대 안에 교육문화 수석을 만들어야 된다. 지금 하반기에. 그래서 뭔가 교육에 소통할 수 있는 그분이 해야 될 일은 자기의 개인의 역량을 펼치는 게 아니라 시민사회부터 이 수많은 부분들의 것들을 지금 변화된 흐름 속에서 이걸 어떻게 담아낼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국가교육위원회를 만들어서 뭔가 진짜 패러다임 변화를 위해서 지금부터 가지 않으면 우리는 굉장히, 이거 굉장히 이러다가 정권 바뀌고 교육감 바뀌면 또 원점에 와버릴 그 소지가 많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어떤 거기에 대해서 어떤 김진경 의장님께서 어떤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어려운 건지, 진짜 우리가 싸워서 부딪힐 수 있는 문제인지.
네, 잠깐만요. 같이 해서 마무리.
제가 같이 되니까 한 가지만 제안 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아직도 우리는 국가주의와 중앙 집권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고의 지점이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입니다. 국가교육회의라는 건 있는데 지금 자치분권을 위한 권한 분산의 지금 시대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가교육회의만 있지 자치교육회의가 없다는 거예요. 같이 공론하면서 만들어가고, 그래서 나중엔 연방제로 가겠죠. 저희 입법, 사법, 행정권이 다 지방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미리 우리 이 교육계, 학습계도 미리 준비할 시간을 국가교육회의에서 좀 제안을 해서 지방자치단체 자체에서도 교육회의를 할 수 있게끔 그래서 공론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그와 관련해서 하나만 더 붙이면은 이미 저희들이 국가교육회의 제도를 요청했을 때는 지방자치교육회의가 전제하는 겁니다. 이 힘을 갖고 국가교육회를 가는 것이지 지금 교육부 하나처럼 덩그러니 만들어가지고 간다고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죠, 국가교육위원회가 만들어지면 그 지방자치교육위원회가 만들어져서 여기서 거버넌스 체제가 구축되어서 지금 혁신교육지구 여러 가지 마을교육 공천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그 작업의 역량들이 이리로 모아지고 그 모아졌던 것들이 국가로 가고 하는 것들을 이제 그 시스템을 전제로 하고 있다고 봐야죠.
국가교육위원회인 거죠.
또 하나 부연 설명드리자면 교육기본법 2조를 우리가 실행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예, 홍익인간을 기르기로 했는데 지금 우리 전부 다 뭐죠? 홍익인간이 아니죠.
그렇죠.
지역의 국가교육위원회 지역단위 그거는 국가교육위원회 구상하면서 기본적으로 구상을 했던 거고요.
그렇죠. 원래 있었던 거예요.
또 교육감 분들이 공약도 걸었는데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지역에서. 근데 그거를 중앙에서 뭐 만들어주세요.
그 조한장님 말씀하셔.
그거는 산업사회용으로 자꾸 요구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지역의 역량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네트워크가 좀 돼야 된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지금의 물론 이제 제한적인 개혁은 갈 수 있습니다. 산업사회에서의 어떤 민주반민주 차원의 민주화 차원의 제도개혁은 지금도 가려고 싸우고 있고 뭐 갈 겁니다. 근데 패러다임 전환 차원의 이런 그 변화 노력들, 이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 그런 거죠. 그건 누구나 전 예외가 없다고 보는데요. 자기 모순을 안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교사라면은 지금 산업사회 체제를 열심히 재생산하기 위해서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이걸 넘어서는 지향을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자기 모순이 지금 다 존재한다는 거죠. 어느 단위에서 일하든 간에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그 패러다임 전환 차원의 변화라는 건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